센서 및 충전 단자 청소법이 궁금하신가요? 청소하기 전 반드시 충전대 어댑터를 빼고 전원 스위치를 꺼주세요. 물걸레 로봇 청소기에서 물통을 분리해주세요. 부드러운 천을 사용하여 로봇 청소기 앞쪽에 있는 뷰어 센서를 닦아주세요. 전면의 장애물 감지 센서를 부드러운 천이나 면봉으로 주기적으로 청소해주세요. 물걸레 로봇 청소기를 제공된 천이나 부드러운 천 위에 뒤집어 올려주세요. 걸레를 뗀 후 바닥면의 센서 및 충전 단자들을 부드러운 천이나 면봉으로 주기적으로 청소해주세요.